음악은 좋은데 같이 연주할 곳이 없어서 아쉬웠다고요? 그럼 아주 잘 오셨어요. 버스킹 나들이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곡이거든요. 그 아쉬움 여기서 즐거움으로 싹 바꿔드릴게요. 짠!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음악 메이트가 되어줄 버스킹 나들이의 공식 마스코트 버들이에요. 지금부터 저 버들이가 우리 모임이 어떤 곳인지 또 어떻게 하면 우리랑 같이 신나게 놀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릴게요. 따라오실 거죠? 세상에 음악 모임은 참 많잖아요. 근데 왜 하필 버스킹 나들이냐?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? 궁금하시죠? 그 비밀은 바로 소통에 있답니다. 우리는요, 그냥 악보만 보고 연주하는 게 아니에요. 서로 눈빛을 맞추고 숨소리를 들어가면서 뭐랄까, 음악으로 대화하는 거죠. 직업이 뭐든 나이가 몇 살이든 그런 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. 오직 음악이라는 언어 하나로 마음을 여는 경험. 바로 그거예요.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. 매일 회사에서 아무개 대리님, 무슨 팀장님으로 불리는 거 가끔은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? 진짜 나는 어디 갔나 싶고. 여긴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무대예요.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서 기타를 든 로커도 되어보고 피아노 앞에 앉은 감성 연주가도 되어보는 거죠. 마음속에 숨겨뒀던 열정, 여기서 마음껏 터트려 보세요. 여기서는요, 아무도 여러분 명함에 관심 없어요. 우리가 궁금한 건 딱 하나. 어떤 음악 좋아하세요? 어떤 이야기 연주하고 싶으세요? 바로 이거예요. 사회에서 쓰는 무거운 이름들은 잠시 내려놓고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모두가 친구가 되는 곳. 그게 바로 우리 버스킹 나들이랍니다. 자, 이렇게 멋진 곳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같이 놀 수 있는데 하고 막 궁금해지셨죠? 좋아요. 지금부터 우리랑 같이 즐겁게 합주하기 위한 몇 가지 간단한 약속들을 알려드릴게요.
참여하는 방법은요, 아주 쉬워요. 바로 신청곡 팀이라는 시스템 덕분인데요. 자, 보세요. 첫째, 누구든지 나 이 노래 하고 싶다 하는 곡을 던질 수 있어요. 그럼 그 곡을 제안한 분이 자연스럽게 팀을 이끄는 프론트맨이 되는 거고요. 프론트맨이 멤버를 모아서 팀이 만들어지면 바로 연습 go go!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팀원 모두가 프론트맨이 생각하는 곡의 느낌과 방향을 존중해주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. 어때요? 간단하죠?
우리 합주가 즐거우려면 서로에 대한 배려는 기본이겠죠? 그래서 아주 중요한 약속이 몇 가지 있어요. 다들 바쁘시겠지만 모임 3일 전까지는 꼭 참석할 수 있는지 알려주셔야 해요. 다른 팀원들이 기다리니까요. 갑자기 못 오게 되면 함께 준비한 사람들이 얼마나 힘이 빠지겠어요. 그래서 미리 연락 없이 안 오시면 경고가 한 번 있고요. 특히 큰 공연 같은 중요한 날에 그러면 아쉽지만 우리랑 같이 가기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.
우리 모두의 소중한 시간을 위한 약속이니까 꼭 지켜주세요. 자, 이제 버스킹 나들이의 심장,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이에요. 그건 바로 실력보다 태도라는 것. 이 점은 꼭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우리는 엄청난 연주를 해서 박수갈채를 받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. 솔직히 좀 틀리면 어때요? 괜찮아요. 그거보다 훨씬 중요한 건 음악하면서 같이 웃고 서로의 소리에 귀 기울여주는 그 시간 자체거든요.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은 집에 두고 오세요. 즐길 마음만 있으면 충분해요. 물론 완벽할 필요는 없다고 해서 성의가 없어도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. 우리가 환영하는 태도는요, 혼자 막 뽐내는 연주가 아니라 다 같이 어우러지는 연주, 그리고 내가 맡은 부분은 열심히 준비해오는 그 성실함이에요. 또 알려달라고도 안 했는데 가르치려 들기보다는 서로 존중하고 도와주는 마음, 바로 이런 열정이 우리가 생각하는 최고의 태도랍니다. 이 사진들을 한번 보세요. 조금 서툴러도 서로 웃으면서 연주하면 그게 바로 아름다운 하모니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소통도 없이 자기 연주만 하거나 준비도 제대로 안 해오면 아무리 혼자 잘하면 뭐해요? 다 같이 하는 분위기만 망치는 거죠. 실력은 부족하면 우리가 같이 채워나가면 돼요. 근데 태도가 좋지 않으면 함께하는 즐거움 자체가 사라져버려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자, 지금까지 버스킹 나들이가 어떤 마음으로 음악을 하고 또 서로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좀 느껴지셨나요? 그럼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죠.
이 모든 이야기에 가슴이 막 두근거린다면 이제 여러분의 악기를 꺼내들 시간이에요. 여러분의 멋진 연주가 더해져서 우리의 하모니가 얼마나 더 풍성해질지 저 버드리는 벌써부터 설레네요. 준비되셨나요? 아, 그리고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건 핵심만 쏙쏙 뽑은 거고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전체 공식 회칙에 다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셔야 해요. 약속! 그럼 우리 곧 연습실에서 만나요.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음악 기대하고 있을게요.